그렇게 딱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걸 막긴 막아야 되는데 나는 정책을 잘하는 실용주의적인 지도자. 그래서 부동산 다 틀어막어.
네.
서울뿐만이 아니라 그냥 경기 남부까지 완전히 거주 이전의 자유 통제야.
예.
지금부터. 어?
예.
다 틀어막았어요. 그것만 했나요? 백해룡, 너 마약 수사 네가 한번 직접 해봐. 이거 얼마나 드라마틱해요. 누구로부터 조언을 들었는지.
네네.
예.
이런 정말 황당무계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단 김현지 얘기하다가 백해룡 얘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런 면에서는 효과죠. 그런 면에서는 효과예요.
그러네요.
예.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부동산이라는 것이 사실은 이게 그 건드리면 이게 더 커지는 건데 그런 것을 좌파 정권이 지금 세 번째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노무현 대통령 때 그랬고요. 문재인 대통령 때
문재인 대통령 때.
네네.
그랬고 그리고 지금 쓰는 사람들은 바로 과거에 쓰던 사람들이야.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나물의 그 밥이야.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네.
그냥 꽉 누르고 대출 규제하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세,
그렇죠. 네.
보유세 또 세금을 하겠죠. 예.
보유세하고 거래세 해야 되는데 지금 일 년에 뭐라 그랬어?
네.
어, 이십칠만 호인가?
네.
백삼십오만 호를 이천삼십 년까지 공급하겠어요 그랬는데 구체적으로 그럼 어디에 어떻게 하겠다라는 얘기는 없이 그냥
네.
안 나, 난 게 없어요.
백삼십오만 호.
예.
그런 거는요. 군부 정권이나 군부 정권 끝난 노태우 이백만 호 이럴 때는 가능하지만 서울의 강북 지역이 왜 개발이 안 되는데요.
맞습니다.
지주들이 자기 이해관계 때문에 조금이라도 양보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개발이 더뎌지는 측면도 있거든요.
네.
물론이죠. 예.
근데 지금 왜 이렇게 급하겠어요? 제가 볼 때는 일단 그게 막 터져 나오니까 이걸 어떻게 쓰든지 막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막힐 일이 아닐 것 같아요.
네.